월요일, 목요일은 25% 할인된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10,000원에 먹을 수 없는 스테이크예요. 장난 아니에요. 농담 아니라 진짜 대박 사건이다. 오늘은 스테이크집 갈 건데 여행 오시면 스테이크집 많이 가시잖아요. 그 중에서도 좀 저렴하고 베트남식 스테이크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호안끼엠에서 얼마 걸리지도 않으니까 오시기에 충분합니다. 여기거든요, 여기. 그냥 위치를 말씀드리면 호안끼엠 그 중심부에서 되게 얼마 안 멀어요. 여기 주소 보이시나요? 주소? 제가 오늘 스테이크를 먹을 건데 코로나라서 돈이 없어서 이제 싸구려집만 가는 거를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들어가시겠습니다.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하얀색이 가득한 건데 실제로 이렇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뭘 시켜야 되냐? 여기 보시면 Monday 아니면 뭐 Thursday에 지금 20%, 25%를 할인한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cái này가 아메리카?
Yeah. Yeah.
여기는 미국, 이거는 일본, 이거는 사이즈가 두 개, 뭐 이거는 사이즈가 한 개밖에 없다 그럽니다. 그리고 뭐 소스는 여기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뭐 여기에 뭐 pâté부터 반미부터 뭐 한 가지 뭐 준다, 뭐 아무튼 그냥 와가지고 대충 시키세요. 그냥 뭐 야, em ơi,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two.
Medium, medium, yeah. Yeah.
샐러드는 số một cái gì, số một.
À, cái gì số 1? Yeah.
야.
Mix salad, sauce sashimi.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오케이, 줘. 그리고, 야, 이거 왜, 야, 야. 어우, very 야야거리는데, 스테이크를 가스를 해서 준답니다. 네. 아, 여기.
Two tiger.
아, two tiger, two tiger. 야, 야, 맥주 한 잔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맥주는 Tiger?
Yeah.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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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지금, 뭐, 소스는 뭐, 요런 거 있고요. 케찹. 그리고, 칭수. 아, 이거 후춧가루. 이거 소금. 여기 보세요. 여기. 찌든 때 보이시나요? 찌든 때? 근데 제가 베트남 여행 와서 말씀드리는데 그냥 다 베트남 기본적인 식당들 가면 돌진 개찐입니다. 그냥 위생 따지지 말고 드셔보세요. Beer Tiger. 맥주 and 스테이크, 맥주 and 스테이크죠. 전 참고로 맥주를 못 먹습니다. 위생 상태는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쭉 닦아서 드세요. 오, 오, 오.
스테이크 살아있습니다. 엄청 빨리 나와. 거의 한 2분? 2분, 3분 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장난 아닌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찍어서. 어? 이거 개맛있어, 이거. 어? 야, 이거 오졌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 대박 사건. 야, 이거 18만 9천 동짜리가 아닌데, 빨리 먹어봐. 더 맛있어. 거기보다 훨씬 맛있어.
어디보다 맛있어?
엘가우초보다 맛있어.
말이 안 돼.
먹어봐. 장난 아니야. 농담 아니라 진짜 대박 사건이다. 어? 10,000원에 먹을 수 없는 스테이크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가격이 10,000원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맛있어요. 농담 아니라 여기 개강추. 와, 진짜 개강추. 저 고기 좋아하는데 이거는 일본 거, 이거는 미국 거. 일본 게 훨씬 맛있습니다. 하나 더 시켜. 꽤 나이타임 못 가있냐? 대박 사건이다. 소스도 이렇게 주는데, 자, 오이 먹어볼게요. 이거 오이 샐러드는 되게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약간 안심 쪽 같아요. 되게 약간 좀 식감이 탱글탱글해요. 저 여기 제 지인들 오면 다 데리고 올 겁니다. 가격이 싸서 그런 게 아니라 가격 대비 맛은 제 생각에는 진짜 최상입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 가격에 220g에 이 가격이면 먹어도 충분합니다. 이거 먹고 욕하는 사람 말이 안 돼요. 추가로 또 시켰습니다. 이렇게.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진짜 개강추. 간만에 진짜 베트남에서 여기 진짜 나중에 장사 진짜 잘 될 것 같아. 배달하기. 진짜 맛있어. 근데 엘가우초 10만원 주고 엘가우초 먹을 바에는 여기서 이거 먹을 것 같아. 진짜 맛있네. 신기하게. 꼭 오세요, 꼭. 이거 닭똥집이 돼가고 있어. 이거는 살짝 좀 질기긴 질긴데 먹을만 합니다. 괜찮습니다. 이걸 이렇게 내려 먹네, 얘네들은. 이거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위에 고기가 있으면 계속 구워져서 그 옆에 보니까 이렇게 내려요, 다 고기를. 여기다 놓고 먹더라고요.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대박 사건이다, 진짜. 트립 어드바이저나 네이버나 얘네들 진짜 사기 아닙니까? 이거 89,000동인데 이거 4,000원? 5,000원. 마지막에 시킨 게 갈릭 비프인데 이거는 갈릭 스테이크인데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먹어보겠습니다.
응? 맛있어, 이것도. 이게 어떻게 5,000원이야? 이거 고기 맞아, 진짜? 이거 소야? 이거 가짜 고기 아니야, 이거 혹시? 이것도 맛있어. 아, 이거 가게 차리고 싶다. 이거 말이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대박이다, 진짜. 장사 잘한다. 뭐 스테이크 뭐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엘가우초? 얘네한테 돈 받아야 됩니다, 진짜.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가게입니다. 이 가격에 이거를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정말 뭐 로또 맞은 것 같은 기분이고, 기분 좋아서 이렇게 좋은 가게 소개시켜 드리게 돼서 저는 뭐 이 친구들한테 감사할 뿐입니다. 저는 5점. 여기는 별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잘 보십시오. 이거 필수 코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진짜 별 생각 없이 호안끼엠에 와가지고 이제 스테이크집을 찾아오게 됐는데, 기대를 한 10% 20% 하고 왔다면 제 점수는 120점입니다. 100점 만점에. 많은 분들이 뭐 저랑 입맛이 다를 수가 있겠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위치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맛적인 측면이나 직원들이 이제 손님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거를 부터 제가 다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를 생각해 본다면 여기는 기분 좋게 와서 기분 좋게 먹고 기분 좋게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확실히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추천 메뉴 꼭 드셔보시고 그 밑에 뭐 seafood나 뭐 여러 가지 다른 메뉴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충분히 도전해 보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이 아니라 12개, 13개 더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저 믿고 시켜서 드세요. 만약에 맛이 없으면 연락하세요. 제가 10,000원 드릴게요. 아니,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기 제가 베트남에 여행 온다면 필수 코스로 지정할 겁니다. 나중에 제가 브이몽TV에서 일정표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공유를 해드릴 건데 그 일정에 꼭 넣고 싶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기 스테이크 많이 찾아주십시오. 저 지분 여기 1도 없습니다. 안녕히 계세요.